다음 문제 팔 번입니다. 다음은 두 가지 산염기 반응, 어, 사 단원 문제네요. 여러분들 산염기라고 하면 무조건 머리부터 아파하죠. 하지만 여기서 나온 산염기는 조금 쉬운 문제라는 거, 그쵸? 여러분들이 어려운 산염기 문제는 이제 질량과 관련된 거, 막 양적 관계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워하지만 이건 양적 관계가 아니라 그냥 산이 뭐고 염기가 뭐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 것이라 예상을 해봅니다. 자, 플로린 불소 음이온이 물과 만나 에이치에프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자, 일단 알파란 각도가 있고 여기도 베타란 각도가 있는데 비에프 쓰리와 엔에이치 쓰리가 만나서 네, 이런 물질을 만들어냈다라더라. 오케이. 문제 봅시다. 가에서 에이치 투 오는 브랜스테드 로리 산이다. 다시 브랜스테드 로리 산은 양성자 주계예요. 양성자 주계. 자, 에이치 투 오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됐잖아요. 뭐 줬어요? H 플러스? 줬잖아요. 로리 산. 맞습니다. 기역. 자, 기역, 기역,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저라면 여기서 니은을 먼저 볼 것 같아요. 니은이 맞다? 하면 무조건 오 번 찍으면 되잖아요. 혹시 여기서 디귿 본 사람들은 니은까지 나중에 볼 생각하는 거예요. 니은 먼저 보는 게 맞습니다. 나에서 에이에이치 쓰리는 루이스 염기다. 자, 루이스 염기 전자쌍 주계죠. 받게 아닙니다. 전자쌍을 주고 있나요? 주고 있죠. 이렇게 줘가지고 연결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대표적인 루이스 염기예요. 비에프 쓰리는 루이스 산입니다. 대표적인. 따라서 대답 오 번 찍고 바로 넘어가면 돼요. 진짜 그냥 바로 넘어가세요. 하지만 이건 해설 강의니까 디귿까지 해봅시다. 자, 나에서 결합각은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 자, 알파 비에프 쓰리 얘는 백이십 도일 거고요. 베타는 네, 사중 결합하고 있으니까 백구 점 오 도와 근사한 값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따라서 네, 백이십 도는 백구 점 오보다 크죠? 따라서 디귿 맞는데요. 뭐 브랜스테드 로리 산, 루이스 염기는 아까도 방금 강, 방금 문제도 설명을 했으니까 하지 않고 디귿 결합각 얘기를 좀 해볼게요. 결합각은 우리가 흔히 삼각형 결합이 세 개짜리다 하면 백이십 도를 만족한다. 즉 대표적인 예로 비에프 쓰리 평면 삼각형형 얘네들이 백이십 도를 만족하고 있고, 결합이 네 개짜리인 것들 대체로 씨에이치 보고 있었죠. 대표적인 예로 얘는 이 각이 백구 점 오 도. 필기가 다소 저분, 지저분하지만 여러분들은 고삼이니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 좀 특이한 것들이 있었어요. 백팔십 도짜리, 백팔십 도짜리 대표적인 예 씨오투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직선형 모양 가지고 있을 때, 그다음 백사 점 오 도짜리 뭐가 있었죠? 물 에이치 투 오. 이게 이 각이 백사 점 오 도였고요. 백칠 도도 있어요. 뭐 엔에이치 쓰리 삼각뿔형이죠.
증자가 있으니까 이 각이 백칠 도를 만족한다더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